화려한 조명 아래 이보다 더 신날 순 없다. 더 높이 뛸수록 스트레스와는 바이바이라는 이 운동의 정체는 바로 점핑 운동.
모든 게 다 좋아요. 스트레스도 풀리고. <laughs> 밖에 가서는 음악 틀고 막 춤추고 그런 걸 못해요. 근데 여기서는 신나게 하니까 그게 재밌어요.
땀 흘려서 개운하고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
다른 기술 없어도 뛸 수만 있다면 색다른 즐거움을 맛보게 해준다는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청라에서 점핑운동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최민경 트레이너입니다.
점핑 운동계의 일타 강사 최민경 씨를 소개합니다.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인천광역시 한 운동센터. 안으로 들어가 보니 어이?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는구만. 클럽 같은 분위기 속에서 열심히 뛰고 또 뛰는 사람들. 아, 시방 이게 뭔 운동이요?
지금 저희가 하고 있었던 운동은 캉구 점프라는 운동이에요.
특수 설계된 신발을 신고 열심히 뛰는 운동인 캉구. 신발 안에 스프링이 있어 충격 흡수를 해주기 때문에 관절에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다는데요. 캉구 신발의 무게만 무려 2kg이나 하네요.
이 슈즈를 신고 이제 서 있는 것만으로도 가운데가 아치형으로 돼 있어서 흔들려요. 그래서 내 몸이 오뚜기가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이거를 신는 것만으로도 코어에 자극이 가서 뱃살이 빠지는 신기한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법의 신발이에요.
어릴 때부터 유독 체육을 좋아했던 민경 씨. 부모님의 반대에도 체육 정교사 자격증까지 획득하며 다양한 운동 트레이너로 활동했는데요. 그러던 중 우연히 점핑 운동을 알게 되고 그 매력에 빠져 점핑의 세계를 열었답니다.
대부분 뛰면서 하는 운동이 관절이 안 좋거나 아니면은 뼈가 약하거나 골다공증이 있거나 그런 분들한테는 되게 최악이라고 볼 수가 있어, 뛰는 운동이. 근데 충격을 흡수하기 때문에 뛰어도 너무 재밌고.
오시는 분들이 그 주부층이시기 때문에 즐기실 수 있는 일탈의 장소, 그래서 많이 즐겁습니다.
다 함께 열심히 뛰었던 오전 수업이 끝나고 땀이 식기도 전에 어디론가 향하는 민경 씨. 그의 하루는 이제 시작이라고 하는데, 아이 지금 어디 가시는 거요?
지금 이제 청라에서 센터에서 수업 끝나고 이제 체육관 수업하러 가고 있는 길입니다.
도착한 곳은 근처의 한 체육관.
아니나 다를까 이곳에서도 점핑은 계속되는데요. 오전엔 강구, 오후엔 트램펄린. 정말 뛰는 방법도 <laughs> 여러 가지네요.
지난주에 갈고 닦았던 걸 할까요? 어디를 갈고 닦았어요? 옆구리요, 그죠? 네, 해볼까요? 어우, 힘들죠, 생각만 해도. 가보실까요? 네! 신나게, 최대한, 나 이거에서 너무나 행복해. 네.
노래에 맞춰 모두 다 점프 점프! 이번 수업은 재활에 쓰이는 1인용 트램펄린을 이용한 점핑 운동인데요. 강구와 마찬가지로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신나게 즐길 수 있는 게 특징. <laughs> 아싸! 보기만 해도 흥이 난다! 흥이 나! 좋아 좋아! 매 시간 뛰어도 지치지 않는 민경 씨. 그녀가 이렇게 운동을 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우선은 제가 세 번의 임신과 출산을 겪으면서 많이 몸이 안 좋아지기도 했어요. 운동을 하고 많이 다쳤던 몸이었기 때문에.
운동인으로서 고관절 염증, 디스크, 인대 손상 등 많은 부상을 당하고 새 아이 출산으로 더욱 악화됐던 민경 씨의 몸 상태. 건강을 되찾기 위해 시작한 운동이 바로 트램펄린, 점핑 운동인데요. 트레이너이자 건강 전도사로 활동하고 있는 민경 씨. 쉴 틈 없이 달리는 그녀에게 제자들도 다들 푹 빠졌습니다.
일단 에너지가 장난 아니라서 전 그 매력에 반했어요.
이제 항상 하시는 말씀, 즐기다가 가라고. 그러니까 뭐 힘들게 하시는 거 아니고 그냥 틀려도 상관없고 내 멋대로 하다가 즐기다가 가세요. 그래. <laughs>
그날 오후 출강 수업도 끝나고 다시 센터 건물로 돌아온 민경 씨. 수업이 없는 시간엔 그녀가 들리는 곳이 있는데요.
나왔어요.
왔어? 고생했어.
아유, 뭐,
<laughs>
이거는 뭐야?
힘들었지. <laughs>
저희 신랑이에요. 네, 우리 저희 삼형제 아버지.
안녕하세요. 같이 점핑 운동을 하다가 이제 내려와서 이제 파스타집 사장이 된 <laughs> 최민경 씨 남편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트레이너에서 요리사로 변신해 같은 건물에 파스타집을 개업한 남편 정후 씨. 이렇게 따로 일한 지도 5개월 차라고 합니다.
떨어져 있으면 서로 하루 종일 아예 보질 못하는데 그래도 가끔 하루에 한두 번씩 <laughs> 이렇게 보기라도 하니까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안 좋은 건 뭐 약간의 <laughs> 감시당한다고 해야 되나요?
몸은 떨어져 있어도 늘 아내 생각인 정우 씨. 오늘은 아내를 위한 특별식을 준비했는데요. 아우, 파스타집에 퍼지는 한식 냄새. 아, 남편의 애정이 듬뿍 담겨 있네요.
남편의 밥이 보약이라 하는 민경 씨. 어릴 때부터 성당에서 알고 지내며 부부의 연을 맺은 두 사람은 서로의 노력을 알기에 좋은 친구이자 인생의 동반자로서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안쓰럽기도 하고 <laughs> 일단 더 잘 돼가고 더 편하게 해주고 싶은데 일단은 지금 잘 하고 있으니까요. 저 편해지겠죠. <laughs>
남편 덕에 든든히 배를 채우고 산책에 나선 민경 씨. 그녀의 강아지들 또한 거침없는 점핑을 보여주는데요. 이것도 주인 닮아서 이런 거요? 신난다! 신나!
선생님, 강아지들도 선생님 닮아서 점핑을 잘하네요.
<laughs> 그렇더라고요. 네, 맨날 음악 듣고, 그리고 재밌는 건 신나는 노래 나올 때는요 가만히 있어요. 그랬다가 발라드 마지막 노래 나오면 아, 이제 끝났구나. 그래서 그때 소리 질러요.
산책이 끝나고 휴식을 위해 들린 집. 그런데 센터와는 다르게 집은 <laughs> 아주 조용한 모습인데요. 아니 저기 자녀들 소개 좀 <laughs> 시켜줘봐요.
우선은 저희 셋째 아들 막내고요. <laughs> 여기 얼굴에 상처 났어. 우리 둘째 지금 5학년. 이거 안녕하세요 인사. 그리고 큰아이는 방에서 안 나오는 중2. 네. <laughs> 이렇게 아들 셋 엄마예요 저는. 네. 그리고 개 둘까지. 이건 너무 창피해가지고 엄마가
집안 곳곳 파이팅 넘치는 아이들의 흔적이 가득.
진짜. <laughs> 진짜 그냥 나만 아는 게 없어요. 나만 아는 게 없어요.
사고뭉치 아이들이지만 얼굴만 봐도 민경 씨는 행복합니다.
엄마 선물 사왔지요.
배고플 시간에 맞춰 준비한 민경 씨의 깜짝 선물.
위해줄게.
그다지인데.
그다지? 너 좋아하잖아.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이거는 1,500원.
이건 뭐예요? 처음 본다. 이거 먹어도 돼요?
먹어보세요. 포크.
밖에선 운동하랴 집에선 아이들 챙기랴 몸이 두 개여도 모자란 민경 씨.
사랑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바쁜 엄마가 늘 미안하기만 합니다.
큰아이가 어느 날은 아침에, 주말 아침이 됐는데 오늘은 누구랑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아, 그때 굉장히 속상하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쉬지 않고 달려가느라 바쁘던 엄마 아빠를 둔 삼형제는 주로 조부모와 함께 지내왔는데요. 어린 마음에 떨어져 있는 시간이 힘들기도 했지만 이제는 열심히 살아가는 엄마가 최고라 말하곤 합니다.
아이들이랑 있을 때 더 같이 있어주려고 하고 또 아이들 위해서 있어주려고 하고 그래서 네, 지금도 저희는 아이들이랑 가끔 얘기하고 그게 제일 좋아요. 재밌어요. 네.
가족이 함께 버텨왔기에 지금의 이 행복이 있는 것이겠죠? 어느덧 찾아온 밤, 건물들의 조명도 하나씩 사라져갑니다. 하지만 민경 씨의 센터는 낮과 똑같은 밝게 텐션 유지. 그리고 회원들이 신을 캉구 신발도 다시 <laughs> 준비를 해두는데요. 아이, 센터 문 안 닫아요?
지금 수업이 아직 끝나신 게 아니에요?
아, 네. 이제 저녁 수업도 있어요. 네.
늦은 밤이 돼도 계속되는 운동. 지칠 법도 한데 꺼지지 않는 그녀의 체력이 대단할 뿐. 일이 아닌 하나의 목표로 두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 모든 게 그냥 하나의 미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한테 주어지는 미션. 그래서 그 미션 성공을 매번 하는 걸 재미로 삼고 살고 있어요.
밤 9시가 훌쩍 넘은 시간, 그녀의 미션은 계속된다. 민경 씨와 함께 오늘의 마지막 운동을 즐기러 온 회원들. 그런데 이번엔 조금의 기술도 첨가된 수업이 진행됩니다.
그 중간에 뒷부분에 pendulum 하는 부분에서 일자로 모을 거야. 그렇죠. 그래서 일자로 모을 거예요. 일자로 서보실게요. 그대로.
한치의 흐트럼도 없이 완벽한 대열로 점핑 운동을 즐기는 이들. 이거 이 평범한 수업은 아닌 것 같은데 뭘 하는 거요?
저희가 인천시 대표로 체조 대회, 이제 체조 종목에 출전을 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연습도 하고, 네, 수상을 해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열심히 같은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어요. 네.
세 아이의 엄마이자 이제는 점핑 강사로서 무대에 설 준비를 하는 민경 씨. 그리고 그녀와 함께 새로운 꿈을 가지고 도전하는 주부 팀원들. 체조대회 수상이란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늦은 밤까지 뛰고 또 뛴다. 점핑 운동이라 하는 것을 통해서 건강을 되찾고 운동의 즐거움을 날리고 있는 그녀. 앞으로 바라는 점이 있을까요? 응?
우선은 저희 아이들이 자랑스러워하는 엄마가 더욱더 될 수 있게 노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아직까지 이제 점핑 운동은 알려졌지만 캉구 점프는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이 트레이너로서 많은 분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조금 더 노력해서 많이 많이 알릴 생각입니다. 열심히 할게요.
높이 뛰기만 하면 지긋지긋한 살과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점핑 운동. 건강도 챙기고 재미도 챙기는 점핑 운동계의 일타 강사로서 활기 넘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민경 씨. 점핑 운동이 국민 운동이 되는 그날까지 그녀의 도전은 계속됩니다.